아침에 내가 호박죽을 다 끓이니까 은주가 왜 다 끓이냐고.
응. 응.
그래서 내가 원래 이거 한번 다 싹 끓여서 다시 소분해서 넣는 거다 이랬거든요.
응. 어, 살리꾼이야.
응.
아, 상할까봐.
네, 그쵸?
어, 어, 잘했어.
근데 이걸 몰라가.
안녕하세요.
어, 발바닥은 따뜻하다. 미리 틀어놨어. 예쁘지? 애기. 내가 사준 민경이한테.
오, 오, 이뻐요.
커플로 사준. 얘네 둘이서.
이거 저는 이걸 봤거든요. 천국 갔던 이주 이거를 봤는데.
응.
엄마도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울지 마, 울지 마. 어, 괜찮아요. 네.
그냥 완전
한림병원 옆에 있고. 삐용삐용 하는 거야?
어, 어.
노다. 와. 이제 봐봐요. 왜 이렇게 아팠는가? 아, 시원해. 아유. 아, 시원해. 우리 은주 잤어?
응.
아, 아.
아팠어? 어디가 아팠어?
아니요. 저 뭐 그렇게 막 아픈 건 아닌데. <laughs> 어.